반야심경 두 번째 해석관의 진짜 의미. 안녕하세요. 무엇을 전하면 좋을까? 어떤 경전을 들고 여러분을 찾아뵈면 좋을까? 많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영상을 만들어 보니 제가 마음에서 느끼는 그대로의 뜻을 글과 말로 전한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걸 많이 느낍니다. 특히 깨달음의 이야기를 과연 말과 글로 전달할 수 있을까? 그런 의문도 자주 생깁니다. 다른 분들 영상을 보면 대화하듯 자연스럽게 잘 풀어내시는데 저는 아직 부족한 점이 많아 전달력이 모자라다는 걸 스스로 많이 깨닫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들을 다시 들어보니 수박 겉만 스치고 지나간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제가 전하고 싶었던 알맹이 가장 깊은 지점이 구렁이가 담 넘어가듯 훅 지나가 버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조금 더 깊이, 이번에는 수행자를 위한 해석으로 반야심경을 다시 들고 오게 되었습니다. 일반 분들께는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수행자이거나 불자라면 더 깊은 관심을 가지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입니다. 이 글과 영상은 지식이나 학식으로 풀어낸 것이 아니라 저의 체험을 바탕으로 한 이야기입니다. 그 점을 이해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론이 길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반야심경, 그 핵심은 무엇인가? 반야심경을 한마디로 말하면 무엇일까요? 공일까요? 무일까요? 색즉시공, 공즉시색일까요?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반야심경을 한 글자로 요약하면 그것은 관입니다. 왜 하필 관일까요? 관볼관의 깊은 뜻. 우리가 흔히 아는 본다는 것은 이런 구조입니다. 보는 주체, 보이는 대상. 하지만 불교에서 말하는 관은 이 구조를 근본에서 깨뜨리는 말입니다. 관은 단순히 쳐다보는 것이 아닙니다. 관의 한자 구조. 볼환볼견. 눈으로 보고 인식하는 것. 위에서 내려다보되 붙잡지 않는 상태. 합치면 이런 뜻이 됩니다. 보되 붙잡지 않고 개입하지 않고 머무르지 않는 봄. 볼견과 볼관의 차이. 볼견 대상이 성립되는 봄. 무엇을 본다? 이것은 이런 것이다. 안다, 판단한다, 분별한다. 즉, 대상을 확정하는 알입니다. 그래서 견해, 악견, 견식 같은 말이 생깁니다. 대상 있음, 분별 있음, 기억과 흔적이 남음, 옳고 그름, 있음과 없음이 갈라짐. 수행적으로 말하면 아직 인연이 만들어지는 자리, 볼관 대상이 성립되기 전에 비춤. 관은 다릅니다. 보는 주체도 고정되지 않고 보이는 대상도 확정되지 않습니다.
비추지만 붙잡지 않고 드러나지만 저장하지 않습니다. 즉, 작동은 있으나 물건이 생기지 않는 봄, 분별 이전, 흔적 없음, 인연이 엮이지 않음. 수행적으로 말하면 인연이 끊어지는 자리. 핵심 차이 한 줄로 정리하면 견은 본 것을 만든다. 관은 보되 만들지 않는다. 반야심경 첫 글자 관의 의미. 반야심경은 왜 첫 글자로 관을 썼을까요? 이 본다는 말은 모든 인연이 끊어진 뒤에야 비로소 보이는 것을 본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인연이 끊어져야만 보이는 것이 무엇일까요? 관자재보살, 스스로에게 있는 보살. 그것이 바로 관자재보살입니다. 이 말의 뜻은 무엇일까요? 스스로에게 있는 보살, 내 부처, 나에게 있는 본성, 내 본 성품. 이것을 보기 위해서는 한 끝의 인연도 터럭 끝만 한 티끌도 남아서는 볼 수 없습니다. 왜 그렇게 미세한 인연에도 가려지는가? 우리는 말하고 행동하고 느끼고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 한 물건은 볼 수 없습니다. 왜일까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 한 끗 차이가 10만 8천리만큼 멀다고, 터럭 하나가 하늘과 땅처럼 크다고, 그러면서도 동시에 동전의 앞면과 뒷면처럼 가깝고 뒤집듯이 쉽다고도 하셨습니다. 반야심경의 핵심. 알고 보면 너무 쉽지만 모르면 세세생생 만나지 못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내 부처, 내 본모습입니다. 이것을 보는 순간 펼쳐지는 세계, 그 세계 전체를 반야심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반야심경 전체 내용이 이야기하는 한 글자 한 구절이 이 관을 통해서 본 자재보살이 갖추고 있는 능력을 펼쳐 보인 것일 뿐 다른 내용은 한자도 없다. 공을 말한 것도 물을 말한 것도 안이비설신의를 말한 것도 아니다. 이 볼관 하나로 우주 전체를 말할 수도 있고 우주를 모두 집어 삼키고도 흔적도 남기지 않고 담배씨 하나에 다 넣어도 들어가고 펼쳐서 우주를 다 덮고도 남을 만큼 이 관이 가지고 있는 내용이 어마어마하다. 이 볼관 하나로 반야심경 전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84,000 법문이 이 볼관 하나라 해도 틀리지 않는다. 이것이 반야심경이 전하고자 하는 핵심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